자, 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야, 날씨가 며칠 전에 눈이 폭설이 와갖고 올 겨울 우리 쌈채소 완전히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 하우스가 단동 하우스래 가지고, 연동이 아니라 단동 하우스래 가지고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. 그래서 뭐 몇 동은 이제 무너진 것도 살짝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작업동이 이제 큰 피해를 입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복구를 해서 뭐 그래도 좀 올해 쌈채소 먹는 데는 또 이런 눈이 오지 않는 한 쌈채소 먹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겨울답지 않은 추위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케일이라든가 쌈채소, 이런 쌈채소들이 아주 잘 자랐는데, 이제 이번 주 후반부터 비 오고 나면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거든요. 그러면 쌈채소 자체가 잘 자라질 않아요. 그래서 아마 그때 되면 이 채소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은 쌈케일 즙으로 해서 드셔도 되고 쌈으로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장아찌를 해서 드셔도 되고, 자, 요 쌈채소를 케일을 자, 저렴한 가격으로 해가지고 한 박스, 요게 지금 2kg거든요. 이 정도 되면 얼추 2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. 네. 자, 요 정도 2kg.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 주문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평택, 안성, 화성, 용인 이쪽 지역, 특히 이제 평택 지역에 이번에 재난 지역으로 발표가 될 정도로 피해가 굉장히 컸는데, 뭐 연동하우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무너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비닐하우스에 차광망을 씌워놓은 하우스도 이제 다 무너졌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좀 멀쩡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올해 쌈채소 농사 끝나나 했는데 일부 피해만 보고 그래도 이렇게 싱싱한 쌈채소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자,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로 주문하시면 택배 바로바로 보내드리는 걸로 같습니다. 아마 케일만 한 30박스 정도 한정이 되지 않을까. 어제 좀 나갔기 때문에 그 정도, 아니면 이제 모듬 쌈채소 주문하셔도 되고요. 자,